뭐냐, 빨간색 커튼이 천천히 열린다. 당연히 부사가 동사 꾸며준 거고, row 열. 어떤 열이냐? 스크린. 동사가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지금 보면 fill이 동사죠. 주어가 열들이니까 fill에 s 붙이면 안 됩니다. 이해되지? 자, 여기서 일단 설명 하나 할게. 지금 여기 스크린에 지금 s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 그럼 우리가 보통 뭘 쓰지? Little 다음에는 뭘 나와야 돼? 단수명사 이렇게 얘기하지, 그지? 그 다음에 few 다음에는 뭐 나오고? 복수명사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네.
이럴 때는 언제 쓰는 거지? 이 뜻이 약간의 이게 뜻이 거의 없는 일 때 쓰는 거지. 거의 없는 일 때. 맞아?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돼? 거의 없는이 아니야. 그냥 작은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little이 맞는 거예요. 알겠지? 작은 화면이야. 이해됐어? 오케이. 작은 화면. 어떤 화면이냐? 얘 아직 얘 동사 아닙니다. 동사는 여기 fill로 이미 나와 있어요. 뒤에. 오케이. 어떤 화면? 보여주는. 지금 이런 것도 지난 시간에 했는데 명사 다음에 이렇게 ing가 나오면 이건 다 무슨 뜻이라 그랬지? 진행의 의미라 그랬지? 맞아? 명사 다음에 to가 나오면 어떤 의미라 그랬고 얘는 미래 가정의 의미라 그랬어. 그러면은 이 화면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중이라는 거지. 앞으로 보여준다는 소리가 아니라고. 오케이. 뭘 보여주는? 사람들을 보여주는. 모든 나이대, 모든 색깔이니까 모든 인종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화면이 채운다. 뭘 채워? 무대를 채웁니다. 어두운 백그라운드를 뒤로 하고서 against 뭐 반대하면 좀 이상하니까 그걸 배경으로 해가지고서 채워줍니다. 채웁니다. 무대를. 자, 중앙에 수식어가 먼저 있는 거고 얘가 동사고 뒤에 게 주어입니다. 한 사람이 나타난다. 이게 일형식 동사라고 얘기했었지? appear가. 그럼 어떻게 쓰면 안 돼? be동사 피피로 쓰면 안 된다 그랬어요. 수식어가 먼저 나와서 지금 뭐가 발생한 거죠, 여기? 도치가 그냥 발생돼 있는 겁니다. 자, 그가 시작합니다. begin 다음에는 begin 다음에는 to도 되고 ing도 되는 거 알지? Conducting입니다. 지휘하기 시작합니다. 됐지? 자, 그리고 뭐 한대? 사라진다라고 했어. 병렬이야. 누구랑 걸린 거야? 사라지기 시작한다 이렇게 걸리는 게 아니지, 그지? 그 사람이 지휘하기 시작하고 그 사람이 사라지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라고 쓰면 틀리겠어? ing로 쓰면 틀리는 거지? 잘해둬야 돼, 여기. 마찬가지로 disappear도 똑같아. be동사 피피로 쓰면 안 돼. 얘도 일형식 동사거든.
됐어? 오케이. 갑니다. 그리고 나서 노래하는 이미지, 그 작은 화면에서 이미지가 노래를 하는 거야. 노래하는 이미지잖아. 그 화면에 사람들 나오겠지. 그지? 노래하는 이미지가 능동 움직입니다. 천천히. 동사를 꾸며주니까 누구 써야 돼? 당연히 부사. To는 음악에 맞춰 라는 표현을 쓸 때 쓰는 표현이에요. 가락에 맞춰 이럴 때. 이해됐지? 오케이. 이미지가 움직입니다. 음악에 맞춰. 사람들이 움직인다는 거야. 자, 이미지 중에 일부가, 이 이미지의 일부가 zoom in이 확대하다인데 확대되는 거니까 수동이 맞죠? 이미지가 확대시키는 게 아니잖아. 그지? 화면에서 확대돼서 보여주는 거지. 오케이. 뭐 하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다른 다양한 얼굴들을. 됐어요? 자, 이따 neither 나오면 nor 나오는 거죠. or 쓰면 틀리고. 자, neither는 부정어입니다. 그럼 없다라고 해석해야 돼. 오케스트라도 없고 청중도 없습니다. 그냥 무대에 작은 화면들이 쫙 있고 가운데 어떤 사람이 살짝 나타났다가 딱 사라지는 겁니다. 이해됐지? 청중도 없고 오케스트라도 없습니다. 가수들이 never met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서로서로. 병렬. 어떻게 연락했어? 당연히 have 플러스 피피에서 이 피피가 따라온 거지. 연습해본 적도 없어. 됐나? 예, 그러나 however랑 같은 거죠. 내용이 이제 반대돼야 됩니다. 연습도 안 했어. 근데 노래 called 뭐뭐라고 불리는 럭스 어쩌고저쩌라고 불리는 이 노래가 is performed 공연됩니다. 수동. 누구에 의해서? 아름다운 믹스, 목소리의 믹스. 그 화면에서 사람들이 노래를 같이 부르는 거지. 이것이인데 바로 뭐다? virtual choir다. 가상 합창단이다 이거예요. 아이고. 가상 합창단이라는 게 결국 뭐야 이거? 인터넷으로 화면 띄워가지고 같이 연결시켜 노래 부르는 거 아닙니까? 그죠? 됐지?